네, 세상에는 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그 종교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인간이 신을 찾아가는 과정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종교에는 인간의 노력이 참 중요합니다. 때로는 백여덟 번의 전을 해야 되고 또 고통의 과정을 거치기도 하고 선행을 많이 해야 된다라고 강조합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다르다는 것이죠. 종교가 아닙니다. 왜 그렇죠? 인간이 하나님을 찾아가는 과정이 아니라 거꾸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노력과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이 죄성을 가진 인간이 아무리 깨끗해지려고 노력해도 거룩하신 하나님과 만날 방법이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모든 인간의 죄를 깨끗하게 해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다고 고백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그래서 은혜입니다. 내가 어떤 일을 잘해서 그 보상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큰 일을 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선물로, 은혜로 구원을 받기 때문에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근데 세상 사람들은요, 기독교를 종교로 오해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선택했고 내가 예수님을 믿었고 내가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하면 내가 복받고 구원받는다, 이렇게 착각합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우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인간이 하나님을 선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자녀로 부르셨어요. 그런데 선택하고 부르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너는 내 것이라, 거룩한 나의 백성이라 말씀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고 보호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알지 못하고 신앙생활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도 종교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종교인은 어떻다고요? 내 노력으로, 내 행위로 은혜와 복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인정과 존경받고 하늘의 복을 받기 위해서 무지무지 애쓰면서 힘들게 신앙생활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하나님께 헌신한다라고 했는데 막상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면 굉장히 힘들어지지 않습니까? 선생님이 인정해주고 목사님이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그러면 열심히 예배드리고 봉사하는데 그렇지 않으면 예배도 빠지고 봉사도 그만두는 그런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누군가의 헌신과 섬김을 인정하고 격려하는 것, 칭찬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근데 문제는요, 사람들의 격려와 칭찬만으로는 우리의 인정 욕구가 채워지지 않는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세요. 나쁜 일을 하고 나서 인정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거의 다 착한 일, 좋은 일을 하고 인정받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했는데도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으니까 서운하고 힘들어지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내려놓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혹시 내가 그 착한 일을 하게 된 의도, 숨은 뜻이 있을까요? 누가 봐도 착한 일을 했지만 그 마음의 동기, 내면의 동기를 살펴보니까 그 일을 통해서 내가 드러나고 내가 상받고 내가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숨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종교심이 살아 움직이면서 믿음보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이죠. 예전에 제가 개업 예배를 어, 드리러 간 적이 있습니다. 한 집사님이 넓고 큰 면적에 엄청난 예산을 들였어요. 온천과 물놀이 시설을 갖춘 가족형 테마파크를 거의 다 완공하고 이제 개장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거의 보니까 여러 가지 놀이시설, 뭐 풀장, 온천, 식당, 뭐 숙소 다 갖췄습니다. 예배를 드려달라고 해서 개업 예배를 드렸어요. 그 마치고 나서 사장님이신 집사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기도해 주셨으니 잘 될 것 같습니다. 성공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부터 막 초조해지는 거예요. 아이고, 좋은 소식이 있어야 될 텐데, 사람들 많이 와야 될 텐데, 대박 나야 될 텐데. 처음 일 년은 정말 좋았습니다. 사람들이요, 뭐 개장 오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막 몰려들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어려워진다라는 소식 들려왔습니다. 주변에 경쟁 업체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발 이 사업도 잘 되게 해주십시오. 지금 어렵다고 하는데 손님들도 좀 많이 보내주시고 정말 가족형 테마파크로 가장 유명한 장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왜 그래야 되는데? 왜 그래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마음속으로요, 내가 기도했잖아요, 하나님. 곽 목사가 기도했잖아요, 하나님. 그것도 사람들 많이 보는 앞에서 축복하고 잘 되게 해달라고 내가 기도했잖아요. 그거 하나님 축복해 주셔야죠. 잘 되게 해주셔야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삼 년 후에 그 사업터는 큰 빚을 안고 폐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저도 생각했어요. 나도 참 인정받는 것이 중요한 사람이었나 보다. 그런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과는 별개로 내가 하는 일이 의미 있고 내가 한 기도가 응답받아야 되고 사람들에게 아, 목사님이 기도해 주셨으니까 잘 되는군요, 이런 인정을 받아야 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은요, 아나니아라 하고 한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왜 이 아나니아 부부는 소유를 팔아서 사도들에게 내놓았을까요? 오늘 본문의 그 앞에 구절을 보면, 사 장 마지막 부분을 보면 그 말씀 가운데 이 초대교회가요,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말미암아 각자의 필요에 따라서 자신의 소유와 물질을 나누며 사는 그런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이 자신의 밭을 판 값을 사도들 발 앞에 두었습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바나바는요, 초대교회 교인들의 존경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 장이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요, 교인들에게 칭찬을 받은, 존경을 받은 이 바나바를 부러워했다는 거예요. 나도 바나바처럼 교인들의 칭찬과 존경을 받고 싶다. 그래서 그들도 재산을 팔아서 가지고 왔어요. 근데 문제는요, 자신들의 소유를 판 그 돈이 막상 손에 들어오니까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돈의 일부를 감춘 후에 나머지 금액만 바쳤는데 마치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거짓말하고 사도들의 발 앞에 내려놓은 거예요. 그들은 자신의 이러한 거짓된 행동 아무도 모를 것이다 생각했습니다. 확인할 길이 없지 않습니까? 이게 전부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그렇구나 라고 믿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 베드로가요, 어떻게 알고 책망을 합니다. 그 죄를 드러냈어요. 그러자 그 말을 들은 아나니아가 바로 엎드려져서 죽게 되었습니다. 조금 후에 아내인 삽비라가 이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왔는데 똑같은 거짓말을 하자 또 그 자리에서 죽게 됐어요. 여러분, 너무 무섭고 두려운 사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을 읽으면요, 종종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야, 아나니아 부부가 생명을 잃게 된 것, 죽게 된 것이요, 하나님께 자신들의 소유의 전부를 바치지 않은 것 때문이기, 그랬기 때문에 다 죽었구나. 야, 앞으로 헌금 잘해야 되겠다. 예, 잘못하면 나도 죽겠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전 재산을 탐하시는 그런 분이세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무엇이 부족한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소유를 취하시고 아이고 좋다, 아이고 기쁘다 만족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니까 아나니아 부부의 잘못은요, 자신들의 전 재산을 모두 바친 것, 바치지 않은 것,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한 것, 그것이 큰 죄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초대교인들이 자신들의 전 재산을 사도들의 발 앞에 놓은 것, 그것은 누구의 강요나 강압에 의한 것이 아니라 자발적인 것이었어요. 맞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우리 주머니 속에 재산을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그 마음의 중심입니다. 그런데요, 이 아나니아 부부는 하나님 앞에서 속이고 감추어도 하나님 전혀 모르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여러분, 왜 아나니아 부부는 사도들을 속이고 하나님도 속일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까요? 아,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고자 하는 마음이 크면 클수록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사람들만 어이구 전 재산을 다 바쳐줬네, 존경합니다, 축복합니다, 야 어떻게 그런 믿음이, 이런 칭찬 들을 생각을 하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안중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속여도 된다 생각한 거예요. 그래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사탄이 심어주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는 아나니아에게 삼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그러니까 이 베드로는요, 이 사건의 근본 원인은 아나니아의 마음에 사탄이 가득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아니, 누구에게나 다 인정 욕구가 있잖아요. 인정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데, 아니 그게 무슨 사탄의 역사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람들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그 이기적인 욕심이 잉태해서 죄가 드러나는 거예요. 사탄이 그 죄를 타고 역사하는 겁니다. 영적인 눈을 멀게 해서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라고 속삭입니다. 사람들에게만 잘 보이고 인정받으면 좋으니까 대담하게 거짓말해도 돼 라고 유혹을 한 것이죠. 여러분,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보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에게서도 죄의 문제가 드러날 수 있다, 언제든지 그럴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정말 믿음으로 일을 시작했다가 성령으로 일을 시작했다가 사탄의 역사로 넘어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됩니까? 하나님보다 사람들의 눈을 더 의식할 때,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을 원하면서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을 떠나게 될 때 사탄이 그 순간 이용하고 그 순간 유혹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성령의 역사로 부흥하고 유명해지고 성공한 목회자도 또 선교사도 평신도도 한순간에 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안에 부자가 많았을까요? 가난한 사람이 더 많았을까요? 부자보다는 가난한 사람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재산을 나누고 공동으로 나눠 쓰고 공개하고 그런 일들이 많았어요. 그런데요, 그 교회 안에서 뭐 사도들이나 누군가가 부자들에게 당신 잘 살고 소유한 땅이 많으니까 다 팔아가지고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얘기한 적이 없어요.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자발적으로 감동시키셔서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필요한 사람들과 나눠 쓰게 하신 거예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좋은 마음으로 선한 의도로 그렇게 시작을 했겠죠. 재산과 소유를 다 팔았습니다. 처음에는 자신들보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쓰게 하기 위해서 그런 일을 한 것이에요. 그런데 돈을 받아 보니까 본인들이 쓸 데가 있는데 다 바치기는 아까운 거예요. 일부만 헌금으로 내기로 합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죄가 아닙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신 적도 없어요. 사도들이 강요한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아나니아 부부의 마음속에는 바나바와 비교하는 마음이 들어온 거예요. 아, 바나바는 정말 사람들과 성도들한테 저렇게 칭찬과 존경을 받는데 우리가 전 재산을 바쳤다라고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 조금 떼어놓고. 너무 부러운 마음이 생기니까 우리도 인정을 받고 싶은데, 칭찬받고 싶은데 다 바치기에는 아깝고 써야 될 것도 있고 안 되겠다. 그래서 소유를 판 일부를 헌금해도 되는데 바나바보다 더 큰 칭찬과 인정받기 위해서 이거 소유의 전부입니다 라고 거짓말한 거예요. 사탄은요, 야, 너희가 그렇게 얘기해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고 아무도 모른다 속삭였습니다. 하나님이 아시는데 영적인 눈이 가려지니까, 인정욕구에 의해서 죄가 싹 트니까, 거짓말하고 싶은 마음이 싹 트니까 사탄이 속삭인 거예요. 결국 성령 하나님을 속인 아나니아 부부는 그 자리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조심해야 될 부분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을 만족시키려는 모든 시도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족시켜 드릴 수 있을까요? 다 가지신 분이신데, 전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소유하신 분이신데 어떻게 해야 하나님 만족시킬 수 있어요? 내가 가진 전 재산을 팔아서요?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물질과 재산이 필요 없으신 분이에요.
그러면 무엇으로 하나님께 만족을 드릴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은사와 재능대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섬기는 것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의 연약한 입술과 우리의 부족하지만 선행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물질로, 어떤 사람은 재능으로 교회를 섬기고 사명 감당하는 것이에요. 문제는요, 그 은사와 재능을 나와 비교하면서 시기하고 질투하면서 내가 더 큰 일을 해야지, 더 많은 일을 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일이에요. 그게 바로 종교심입니다. 종교인이 되어가는 과정이에요. 내가 노력하고 내가 뭘 많이 해서 하나님의 인정받고 싶다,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싶다. 이게 종교심의 마음이다라는 거예요. 결국 사람들의 인정 칭찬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속이는 일, 거짓말을 하는 일에 익숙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을요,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감사하시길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내가 가진 능력과 나에게 주신 은사보다 더 인정받으려고 하면요, 사탄이 그 틈을 노리고 역사하는 거예요. 내 자신을 더 크게 포장하고, 예, 거짓으로 부풀려서, 야, 정말 하나님께서 쓰시는 신실한 종이네. 저 엄청나게 어려운 일들을 혼자 다 감당했네. 야, 역시 최고야. 결국 에, 죄를 짓게 만든다라는 것이요. 여러분, 기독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종교가 아닙니다. 세상의 종교는 인간에서 출발해서 신에게 나아가려고 하는 움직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그런 종교심을 갖고 살아갈 때가 많다는 거예요. 내가 이 정도 헌금하면, 내가 이 정도 봉사하면, 내가 이 정도 열심히 노력해서 애쓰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만족하시겠지? 사람들도 칭찬해 주겠지? 그런 마음이 아나니아 부부의 마음이에요. 종교심에서 나온 마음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요, 종교심이 아닌 믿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선택하시고 자녀 삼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임을 믿어야 됩니다. 그 은혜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저에게 주신 은사와 저에게 맡겨주신 그 소유, 그것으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잘 사용하겠습니다. 섬기겠습니다. 이것이 은혜 받은 하나님 자녀들의 올바른 마음이고 신앙생활의 바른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속일 수 없습니다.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반응하는 것뿐이에요. 와, 나에게 이런 재능 주셨네. 나에게 이런 달란트를 맡겨주셨네. 만족하고 감사해 하면서 그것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는 것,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 못 받으면 어때? 하나님이 주신 게 이것이고 내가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데 만족하게 되는 거예요. 힘들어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도 아나니아 부부처럼 종교심을 가지고 뭔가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애쓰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어요. 이웃은, 사람들은 어떻게 속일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은 속일 수 없어요. 정직하게 맡겨주신 대로 감사함으로 그렇게 하나님 영광 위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